어제 오랜만에 서울에서 딸이 와서 돼지갈비를 먹으러 갔어요. 맛있는 갈비집을 수소문했는데 구름산 수제왕 갈비집으로 결정했죠. 다섯 시 삼십 분 도착인데 기차에서 배고프다고 딸이 전화해서 얼른 예약을 했어요. 갈비집은 가정집 같은 분위기였어요. 이 인분은 무조건 갈비 세 대가 나온다고 하고 모자라면 추가로 더 주문할 수 있다고 해요. 공기밥 천 원, 된장찌개 천 원, 비빔냉면 칠천 원. 둘이서 갈비 세 대를 열심히 구워 먹고 두 대를 추가 주문해서 먹었어요. 공기밥 하나와 된장찌개를 주문해서 둘이 나눠 먹고 비빔냉면까지 깔끔하게 먹고 왔지요. 식대가 구만 팔천 원. 근데 부산 사는 남동생이 누나 자주 못 본다고 카톡으로 십오만 원 송금해줬어요. 보고 싶은 딸과 맛있는 갈비 먹고 밥값은 동생이 계산해주고 너무 완벽한 하루였어요.